자, 덕선생님 계정 접속했습니다. 칠십육 서버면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팔십삼 일차에 이백 층. 음, 열심히 하고 계시는 상태입니다. 자, 이백 층 요청해 주셨죠. 음, 근데 악몽 좀 밀고 레이드 좀 밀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자, 이백 층 어렵지 않아요. 음, 카일은 이렇게 쓰면 안 되죠. 읽어보면은 칼이 세 개 이상이어야 된다고 적혀있죠. 이렇게 쓰면은 쓰는 의미가 없어요. 어, 그래도 캐릭터 얼추 다 초월은 하고 계시네요. 음.
좀 더 노력해야겠어요.
나를 막는 건 그 누구든 없앤다.
어리석구나.
우리 대머리 어딨어? 음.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아무리 캐릭이 좋아도 패시브를 보고서 체크를 해야 됩니다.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음, 뭐 해도 되고 그건 이제 본인 취향이죠. 음. 크리스죠 이거.
믿어보자고.
음?
한 번에 가보자고.
효자 몇이지? 십칠. 효자 백이네. 이거 뺄까? 아 근데 존나 뭐야 뭐야 왜 이렇게 붙었냐? 꽤 괜찮게 붙었네.
믿어보자고.
뭐야 오늘 왜 이렇게 잘 붙냐?
한 번에 가보자고.
뭐야 왜 이렇게 잘 붙어? 뭐야 왜 그러는 거야? 뭐야 반지 왜 이렇게 많아? 뭐야 이게 뭐야? 반지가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카일 딜이 부족할 거예요. 복수자로 가야 됩니다. 약공 필요 없고.
야, 치피 달린 게 이거 하나야? 좆됐네. 레이드 많이 도셔야 되겠다.
잘 될 줄 알아.
치피 십이 퍼센트 나쁘지 않지. 그러면 여기선 이제 치피 달린 거 가야겠죠. 레이드를 좀 많이 안 도시는데? 레이드를 좀 많이 도셔야 되겠다. 쉽지 않네. 일단 한번 가봅시다. 테오가 근데 이 초네요. 아니 삼 초네. 테오를 버릴까? 아! 델롱에도 일 초네. 음. 음, 원래 주말에는 일찍 일찍 했었어. 아, 애매하네, 템이. 이렇게 가야 되겠다. 이거 쉽지 않네. 어, 마덱으로 깨야 하는 가능성도 열어둬야 되겠어요. 멜키르가 빵초긴 한데. 어제는 금요일이었지.
우리 가게엔 없는 게 없답니다.
이쿠!
이, 야, 야,
음,
헛, 저,
느긋하게 갑시다.
죽어라!
가소로운 것들.
살리겠죠? 얘 반응속도 왜 이렇게 느려?
기도하세요. 여신님께서 우리 가게엔 없는 게 없답니다.
인도해 주실 겁니다.
검에 바람을!
따라 범죄 전역의 일소를 명합니다.
야, 이거 쉽지 않겠는데.
다시 타오르기를. 하! 단죄의 검으로 악을 절멸하겠습니다. 헛!
아, 벌써 빠졌네? 패시브 개손해인데?
정의의 심판이다.
재판을 시작합니다.
예! 저승으로 보내주마.
재판을 시작합니다.
해도
멸악권.
받고, 그렇지.
야!
아, 저게 안 죽어. 빵!
재판을 시작합니다.
그렇지.
열려라 비밀의 문! 야!
뭐 석화 받고 가자. 혹시 위험할 수가 있다.
눈을 떠라 하얀 포식자여. 널 위한 성찬이다. 다시 가소로운 것들.
권성징악.
컷!
여신이시여, 제 방패 힘을.
파이 딸피. 좋아요.
달과 함께 태어나리라.
직사는 좀 위험한데?
검은 태풍이야.
저게 안 죽어?
뒤바뀌지 않으니 저항은 무의미합니다.
너무한 거 아니야?
정의가
일단 쉬기 갖고.
진노하소서. 신명으로 악을 재판을 시작합니다.
유이가 죽으면 안 되는데. 카이라 눈 좀 떠봐.
열려라 부활의 문!
네가 이제 뭐 해야 돼.
끝이다.
가게 오픈해야 하는데.
아, 유이 터진다. 시방놈이?
멸악권.
유이한테 부활 주어야 될 것 같은데.
죄를 뉘우치세요.
이쿠.
보아라, 화염의 창을! 야! 아!
검에 바람을.
카일이 육 초인 게 그나마 다행인 걸까?
마지막이다. 죽어라.
가소로운 것들.
재판을 시작합니다.
좋아. 어차피 너 두 마리 살리잖아.
기도하세요. 여신님께서
우리 가게엔
모두를 지켜보이겠다.
인도해 주실 겁니다.
없는 게 없답니다.
네 무덤 여기다. 신념이
재판을 시작합니다.
건, 뇌, 퇴, 산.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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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이다.
좋아요.
가소로운 것들.
터쳤어요.
열려라 부활의 문. 야!
패시브가 빠지면 안 돼. 그렇지.
빛의 의지로.
하얀 포식자여, 재물이 앞에 있나니 우리에게 축복을 주소서.
오, 나쁘지 않아요.
저항은 형을 가중시킬 뿐입니다. 따라 범죄 전역의 일소를 명합니다.
어, 카구라 다행히 영멸 안 들어왔고요.
권성징악.
재판을 시작합니다. 다시
분노를 맛보아라.
아, 까비.
진노하소서. 신명으로 악을
우리 가게엔
모두를 지켜보이겠다.
처단하겠나이다.
없는 게 없답니다.
하지만 오히려 좋아.
칼날에는 너와 나의 눈동자가 비치지. 단죄의 검으로 악을 절멸하겠습니다.
오히려 좋아.
우리 가게엔 없는 게 없답니다.
존나 좋아.
정의의 심판이다.
석화만 들어가면 돼.
눈을 떠라, 하얀 포식자여.
아, 이게 이렇게밖에 안 들어가니?
달과 함께 헤어나리라. 봉인이 칭찬받으려면 아직 멀었어요.
좋구요.
여신이시여, 제 방패 힘을.
방준 바로 해제말. 아직은 알 수 없습니다.
야!
끝이다.
가소로운 것들. 뒤바뀌지 않으니 저항은 무의미합니다.
다 같이 슈팅 슈팅 빠바바.
피고인을 법정 구속합니다.
아, 위험한데.
하얀 포식자여, 재물이 앞에 있나니 우리에게 축복을 주소서.
아, 석화가 들어가야 되는데 이거. 오, 다행이다.
권성징악.
정의.
너 어차피 스킬 없잖아.
검은 태풍이야.
이, 야, 야.
기도하세요. 여신님께서 재판을 인도해 주실 겁니다.
우리 가게에 없는 게 없답니다.
저승으로 보내주마.
다시 단죄의 검으로 악을 절멸하겠습니다.
악을 단죄한다. 죽어라.
아, 가게 오픈해야 하는데. 눈을 떠라, 하얀 포식자여. 널 위한 성찬이다.
검에 바람을.
음, 옛날엔 연희 손짓으로 많이 깼죠.
나의 피로 적의 피를 불어나리.
아, 못 깨나 이거?
갈기갈기 찢어주지.
아, 깼다. 요렇게 클리어하면 됩니다. 옛날에 비하면 존나 쉬워졌지.
나를 막는 건 그 누구도
음, 구세나 처음이네요. 아무거나 뜨면 좋은데 그래도 줄이나 파이가 좋겠죠. 액땜 한번 하고 가자. 오, 좋았어. 자, 파이 줄이 중에 하나 떴으면 좋겠네요. 가보도록 합시다.
공정한 저울과 정의의 검이 그대와 함께합니다.
오, 줄이 나이스지. 축하드립니다. 옛날에 테오델롱이로 많이 깼죠. 음. 자, 덕선생님 무탑 이백 층 클리어했고요. 구세나 줄이 가져갑니다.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